충성! 차량기술사 김창복입니다. 우리 모두 경제군인으로서 경제 그 발전에 노력합시다. 우리가 잘 사는 길만이 경제군인으로서 할 일입니다. 자, 그 우리 그 조국을 지키는 그 군인들도 어, 있지만 우리는 후방에서 예, 민간인으로서 경제군인으로서 경제적 <laughs> 발전을 노력합시다. 자, 오늘은 그, 어, 이런 스프레이 가지고, 스프레이가 다 써버린 스프레이, 이걸 가지고 뭐 농어촌에는 그 또 그 오일사시라고 그러죠. 예. 오일 그 어, 문짝이나 뭐 이런 어, 옛날 같은 뭐 문짝 돌조구 이런 데도 뭐 기름을 치고, 또 자동차 나사 부분, 또 경운기, 또 리어카 이런 데 기름 치려면 사실상 번거롭죠. 또 어, 기존에 지금 오일을 에, 주요 이제 이렇게 그 하나 오일 사시 같은 것은 넘어지면 오일이 쏟아지고 이런 것이 상당히 저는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또 이런 그 다 써버린 걸로 써버린 걸로 한번 리필하는 방법을 또 이렇게 해서 어, 또 세척제 또 윤활유 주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이와 같이 자동차 진공호스입니다. 그 흡기 다기관에 많이 꽂아져 있는 진공호스죠. 여러분들도 그 이거 진공호스 구하기 힘들면 자동차에서 <laughs> 진공호스 좀 빼갖고 조금 잘라 쓰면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잘라가지고 어, 이렇게 비닐 테이프 있죠? 테이프를 가지고 먼저 이렇게 소화기 만든 것처럼 자, 이것을 이렇게 감습니다. 자, 고무호스에다가 적당히 이렇게 감아줍니다. 반듯하게. 아니, 저는 솜씨가 없어 좀 삐틀삐틀 하려고 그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르고, 그 다음에 비닐 그 테이프를 감은 것처럼 여기다가 자릅니다. 자, 이러면 완성됐습니다. 기구는. 그리고 작은 주사기. 예, 예, 큰 주사기는 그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주사기로는 공기주입할 때 쓰시고요. 이런 공기주입할 때. 예. 이 주의, 이, 이것은 휘발유랄지 또는 윤활제를 그 우리가 그 만들 때 쓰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그러면 세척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그릇에 담아 있는 게 휘발유입니다. 자, 휘발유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주입을 합니다. 수회 반복, 반복해서 한 그릇 정도 여면 되겠어요. 어, 통이 크면 뭐 두 그릇도 괜찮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이게 그 누르면서 여도 되고, 아니면은 이게 노즐에서 새지 않게끔만 이렇게 여주면 됩니다. 어, 잘못하니까 분사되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밀어 여면 됩니다. 자, 제가 한 시간이 그 없으니까 어, 한 적당한 양 여가지고 한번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전화 좀, 전화 좀 끄고요. 다시. 어, 예, 좀 들어갔네요. 들어갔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공기를 조금 넣을게요. 공기. 자, 그 세척제를 만들 때는 공기보다는 부탄가스, 부탄가스 이게 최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는 한, 한 십 초 정도 눌러 주십시오. 자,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세척 잘 되죠? 그죠? 예, 휘발유를 넣어서 이렇게 발부바디랄지 또는 이런 부분, 예, 깨끗하게 세척되죠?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휘발유를 넣어서 리필해서 쓸 수도 있어요. 예, 이거 리필해서 쓸 수가 있고요. 또 이번에는 이게 지금 저 거품식 클리너 있지 않습니까? 이 클리너에다가 에, 이제 엔, 에, 자동 변속기 오일, 우리가 보, 봐야 되니까 자동 변속기 빨간색 오일을 넣어서 어, 뭐 나사 부분이랄지 이런데 유용하게 쓰시라고. 가정이나 또는 혹시 자동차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여기다 윤활유를 넣어놓고 또 나사 부분에 꼭 필요한 부분, 예, 이런 부분에도 넣을 수 있어요. 예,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넘어져도 쏟아지질 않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휘발유 비워버리고, 자, 자동 변속기 오일입니다. 자, 여기다가 주사기로, 자, 자동 변속기 오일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했습니다. 테이프를 <laughs> 들고 와서 그런 것인가 옆으로 좀 새네요. 예. <laughs> 예, 호스가 찢어져서 <laughs> 옆으로 좀 새네요. 자, 예, 천천히 해야 되겠네요. 천천히, 천천히. 자, 그 자동 변속기 오일을 지금 주사기로 지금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였습니다. 였고, 여기다가 이제 그 부탄가스를 조금 엮겠습니다. 자, 부탄가스를 여기다 이렇게 꽂아 갖고 여기다 꽂아서 누르시면 되겠어요. 자, 부탄가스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에, 과연 이게 분무가 될까요? 맞춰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자, 오일 주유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 자동차에 한번 그 배기 머플러랄지 나사 같은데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을 <laughs> 가지고 이게 재활용입니다. 재활용을 해서 윤활유 이제 그렇게 그 주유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오일사시라고 그러죠. 오일사시 같은 거 여면 어떻습니까? 넘어지면 다 흘러버리고 보관하기 어렵고, 그렇죠. 환경적으로 매우 좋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재활용으로 윤활유를 넣어서 환경적으로도 좋고 재활용하기도 좋고 자원 낭비도 줄이고, 자, 이거를 가지고 나사산 부위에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 자, 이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예, 어, 뿌리면, 예, 이래 놓고 있다가 우리가 그 볼트 풀면 되지 않습니까? 예, 또 이런 부분도 보십시오. 이런 부위도 간단하게, 예, 예, 칠을 해서, 예, 풀기 좋도록, 예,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특히 그, 저, 뭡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 모기약 같은 거, 이거 에포킬라 모기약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가지고 그 사장님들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 통을 수거를 좀 해서 하나, 한 통 하나에 뭐 오십 원을 준다든지 백 원을 준다든지 해서 소주병처럼 수거를 해가지고 저렇게 리필해서 판매하면 되겠어요. 예. 그, 왜냐하면 환경적으로도 뭐, 먼저 이렇게 티비에 보니까 이게 섬, 섬이랄지 뭐 태평양이랄지 하와이 섬 같은데 이런 병들이나 이런 게 떠돌아다니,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자원도 낭비를 줄이고 자원도 어, 낭비 줄이고 또 어쨌든 환경도 생각하고 해서, 예, 특히 그런 제품들 또 부탄가스 같은 제조사들도 부탄가스 통 같은 거 다시 회수해 가지고, 예, 소주병처럼 회수해서 다시 리필해서 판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 꼭 활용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활용을 해보니까 문짝에도 기름 치고 뭐 이런 데도 사, 사용하면 이렇게 해놓으면 녹도 안 나고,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